남자가 뭔가 이끌어갈 힘이 있고 약간 멋있잖아. 이분 같은 경우 남자인데 여우야. 어, 엄청 똑똑한 여우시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운수가 터지고 대통하는 기간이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마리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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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마력입니다. 오늘도 제가 관상, 연예인 관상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핫한 분이시죠. 임영웅님의 관상을 보려고 합니다. 원래 근데 트로트라는 게 한국의 정서가 좀 많이 배어있단 말이야. 트로트가 사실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는 해요. 저 같은 경우는 트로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트로트를 굉장히 좋아해서 항상 뭐 음주가무에 빠질 수 없는 게 트로트죠. 요즘에 뭐 제가 듣고 있는 좋은 노래들도 굉장히 많은데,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임영웅님의 관상을 보려고 해요. 일단은 임영웅님이 개명을 하신 건지 본인 이름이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름을 아주 예쁘게 잘 지어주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임영웅, 남자가 뭔가 이끌어갈 힘이 있고 약간 멋있잖아. 사람을 다루는 법을 굉장히 알아. 집이 굉장히 어려, 어렸을 때부터 힘들었다라고 해요. 집이 힘들어가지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해보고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힘들어갖고 내가 이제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사람이 이렇게 운수가 터지고 대통하는 기간이 있거든요. 음, 나한테 대성한 운, 나한테 대성한 일이 지금 스물아홉 살 아홉 수가 지나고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삼재랑 아홉 수가 지나갔으니까 이제는 굉장히 꽃이 피고 굉장히 잘 될 때라는 거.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지금 양띠예요. 양띠시고 그리고 유월 십육일생이세요. 얼굴에 화류기의 끼가 굉장히 많이 묻어난다라는 거. 사주에는 화류계, 아, 그 약간 조금 예체능의 끼가 유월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게 태어난 시간도 있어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사의 시간, 사예의 시간, 예사의 시간, 예의 시간이 따로 있듯이 제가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인시, 묘시, 진시, 사시, 오시, 미시, 신시까지 태어나신 분들이 일월달에서 유월달 사업수가 강하신 분들, 신시, 유시, 술시, 해시, 자시, 자시, 축시에 태어나신 분들이 예체능수가 강하신 분들이에요. 임영웅님 봤을 때 일월달에서 유월달, 유월달에서 십이월달에 들어가는 중간달에 들어가서 이분 같은 경우는 사업수도 있고 예체능수도 가지고 있다. 그리고 태어난 시간은 지금 몇 시인지 제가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되는데 이쪽 위에 있는 시간보다 아래쪽 새벽에 떴을 때 태어났을 경우가 굉장히 높다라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이분 같은 경우도 끼가 굉장히 보, 많이 보이고 본인만의 기가 굉장히 세다라는 거지. 그리고 눈썹이 굉장히 진하신 편이에요. 관상에서 돈 빠져나가는 부위 세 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눈썹 끝이 없는 사람이 말년에 돈이 빠진다. 일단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지금 눈썹이 굉장히 진하시고 코 같은 경우도 약간 용의 코를 갖고 있고 삼복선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데 약간 짝짝이가 있어요. 안 짝짝이일 수가 없어. 누구나 짝짝이는 다 갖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입술도 도톰한데 위에 입술이 조금 아랫 입술보다 많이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약간 꿍기질이 조금 있다라는 거지. 내가 말을 잘하고 내가 뭐 화류계적인 뭐 빛나는 직업에서 뭐 사람을 상대하고 사람한테 보여지는 거, 그런 쪽에서는 굉장히 타고났고, 임영웅님이 이제 인중만 조금만 더 깊었더라면 약간 원숭이과의 잔나비상이거든요. 원숭이 얼굴. 왜냐면은 저희가 사람의 얼굴을 봤을 때 이제 귀가 크고 인중이 깊은 사람들이 이제 원숭이과 잔나비과의 얼굴이라고 해요. 원숭이처럼 생긴 사람들이 끼가 굉장히 많은데 꾀를 부려서 망할 수가 있다라는 모습들이 되게 많이 보이고, 영웅님 같은 경우는 사업 욕심이 있으셔. 분명히 내가 사업 욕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사업을 차리실 건데 처음에 사업이 약간 휘둘리거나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번에 하는 사업은 조금 무너질 수가 있겠지만 두 번째, 세 번째 하는 사업은 굉장히 잘 될 수가 있고, 올해 서른 살이 근데 올해부터 이제 서른네 살까지는 엄청나게 피어날 거예요. 내가 뭐 대성한 운이 들어오고 사람이 살면서 세 가지의 운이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어, 서른네 살까지는 엄청난 대성한 운이 들어오고 그 이후로는 운이 조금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행동이나 술 먹고 실수를 할 수가 있어. 음, 내가 뭔가 굉장히 한 번에 대한민국에서 뭐 스타가 되어버렸고 사람들이 나를 알아줬고 내가 정말 너무나도 힘들고 아팠던 시기가 있었기에 조금 뭐 연예인병을 부리거나 연애에 대해서 트러블이 나서 내가 그런 문제로서 내가 뭐 활동을 조금 지적을 당할 수가 있다거나 어, 어, 뭐 행동이나 말투, 모습으로 내가 한번 구설수에는 오를 수가 있다. 근데 그 구설수가 해마다 한두 번씩은 꼭 낄 수가 있다라는 모습을 보일, 말할 수가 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연애를 하실 때 조금 자유로운 연애, 그리고 사람들한테 드러나지 않은 비밀 연애, 약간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게 굉장히 좋으시고, 연애에 대해서는 사람에 대해서는 조금 거짓말을 조금 할 수도 있겠구나, 약간 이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을 봤을 때 저희가 여러분들의 사람의 관상을 봤을 때 관상의 팔십 퍼센트가 눈동자라고 하는데 눈에 지금 홍염살이랑 도화살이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눈에 홍염살이 가득해서 나를 좋아주는 귀덕이 많을 거야. 귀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음식점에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내가 음식점에 들어가서 밥을 먹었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지고, 혹은 내가 옷가게에 뭐 구경을 하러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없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지고, 혹은 내가 뭐 액세서리 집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없었는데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고, 이게 약간 좀 귀인들 지인들을 몰고 다닌다 그래서 귀덕이라고 하시는데, 임영웅님께서 약간 그런 기운이 많으시고 아무리 봐도 팔색조의 오방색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니까 무당이나 신기가 있고, 어렸을 때는 굉장히 힘들었어. 원래 무당네 집안 팔자가 그래요. 이제 얼굴에 흉터, 이제 흉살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 저희가 얼굴에 흉살이 들어가는 부분이 몇 군데가 있는데 인과 인사이라 그래서 항상 예민하고 짜증이 많은 사람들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심술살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남자들이 눈 뜨는 힘이 없을 때 이렇게 우리가 상한 거, 그러니까 눈 뜨는 힘이 없을 때 눈덩어리가 아닌 이렇게 이마를 써서 눈을 떠가지고 이렇게 눈을 뜨면은 여기에 주름이 생겨. 그것도 흉살이라고 하고, 그리고 저도 갖고 있어요. 보조개. 음. 얼굴에서 죽은 근육이에요. 이 보조개라는 게 얼굴에서 죽은 근육이기 때문에, 근데 여, 내가 여성분들한테 하나 꼭 말씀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제발 보조개 수술이랑 입꼬리 수술은 하지 마세요. 입꼬리에 필러 한, 한두 번 정도는 맞아보는 건 상관없는데, 입꼬리를 찢어버린다. 완전 인조미 장난 아니고 되게 별로야. 그러니까 입꼬리는 안 찢으시고 보조개 수술도 어, 없는 흉살을 만들어서 보조개를 만들고 나서부터 더 안 팔리는 경우가 있고, 이 내가 억지로 만든 보조개가 내 얼굴에 퇴폐미를 만들어서 내 얼굴을 조금 더 싸게 만들고 태, 뭐 퇴폐미를 조금 가볍게 만들고 그렇게 보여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임영웅님이 여기 이렇게 흉살을 갖고 계신데 진짜 이거는 대단하게 멋있는 것 같아. 관상 같은 경우가 우리가 이 사람을 처음 봤을 때 눈동자에 시선이 가야 되는데 흉터가 있으면 흉터로 시선이 가면서 관상이 조금 흐려질 수가 있는데, 정말 내가 실력으로 실력파로 내가 진짜 죽자 살자 노력을 해서 이만큼 올라왔다라는 거, 그리고 얼굴에 흉터가 이렇게 진하게 있으셔. 이게 뭐 선천적으로 갖고 있었던 흉터가 아니라 후천적으로 뭐 어떻게 하다 생겼던 흉터인데 이게 흉살이라서 굉장히 안 좋은 건데, 이게 그런 게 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트라우마라고 할 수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좋게 말했을 때 뭐 다른 사람이 나를 오랫동안 기억해 줄 수 있는 영광의 상처이기도 하고 되게 멋있게 멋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 흉살마저도 내가 멋있게 굉장히 만들은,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모습들이 되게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성격이 되게 남성스럽고 남자 같고 그러지가 않아. 우리가 관상이나 사주를 봤을 때는 어, 그 사람의 목소리나 그 사람의 풍채나 그 사람의 행동이나 그 사람의 뭐 걸음걸이 이런 게 다 들어가는데 약간 여성스럽다고 여성스럽다는 게 많이 보이고 되게 꼼꼼하고 섬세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 꼼꼼하고 섬세해서 내가 오감이 아닌 육감 칠감으로 주변 사람들이 딱 표정만 봐도 아 얘가 여기가 기분이 안 좋구나, 아 얘가 여기가 기분이 안 좋구나. 혹은 내가 뭐 콘서트를 다녀, 아무래도 트롯을 하다 보니까 뭐 아주머니 팬들 뭐 이렇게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좋아하실 건데 그 사람들의 반응만 봐도 아 분위기를 이끌 이렇게 이끌어가야지 저렇게 이끌어가야지 그렇게 되게 잘하고 내가 이제 정말 화류계에 살이 잘 맞는 사람이라더라. 근데 약간 조금 도화살은 배어져 있다더라. 이마가 좁으셔서 초년에 고생을 하셨지만 중말년에 잘 되실 거고, 항상 해마다 들어오는 뭐 망언이나 내가 실수를 해가지고 좀 나쁘게 될 수가 있고, 연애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듯이 약간 좀 비밀스럽게 연애를 하시는 게 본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쓸데없는 연애수가 돌아서 나한테 안 좋은 기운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보이고, 대체적으로 뭐 얼굴의 생김새나 이제 만약에 턱이 너무 뾰족하다고 했다라면은 내가 이제 중년에서 말년까지 받아주지를 못할 건데 중말년을 조금 잘 잡아 놓으셔야 돼요. 내가 뭐, 뭐 지출, 뭐 이렇게 지출이 많아도 이렇게 항상 저금을 잘 하시고 내가 뒷돈을 많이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남자인데 여우야. 어, 엄청 똑똑한 여우시기 때문에 자기가 손해볼 짓은 거의 안 하고 자기가 이제 굉장히 나한테 득이 되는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계산적으로 뭐 뒤에다 돈도 많이 가지고 있고 똑똑하게 현명하게 뭔가를 많이 이루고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그 얘기를 들었어. 며칠 전에 그 얘기를 들었는데 뮤직뱅크에 임영웅님이 출연을 하셨어. 그래서 뮤직뱅크에 임영웅님이 출연을 하셨는데 보통 아이돌이나 가수들이 노래를 부를 때는 자막이 왼쪽 밑으로 자그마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임영웅님이 이제 뮤지컬 그 뮤직뱅크에 나왔는데 자막이 작게 나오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보시기에 자막이 너무 작다고 막 난리가 났었대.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뮤직뱅크에 출연해서 노래를 부르실 때는 자막이 거의 정말 이따만하게 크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따만하게 크게 만들어가지고 자막이 나갔다라고 해요. 아무튼 그 정도로 지금 대한민국에서 많은 연령층한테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뭐 십 대부터 오십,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얼굴이 잘생기고 실력도 좋아. 거기다 노력까지 하고 본인이 만들어주는 몸, 몸, 몸추 신들도 굉장히 좋으시고 내가 예리하고 총명하기 때문에 앞으로 잘 될 수밖에 없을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임영웅님에 대해서 제가 관상과 사주를 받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최마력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또 어떤 연예인을 할지, 아니면 요즘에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많거든요. 마력님 점에 대해서도 조금 알려주세요. 제가 요즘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귀접, 접신, 빙의 혹은 뭐 삼재에 대해서 혹은 뭐에 대해서 이런 것도 올렸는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제가 뭐 연예인 영상을 찍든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점에 대해서 찍든 뭐 여자들이 남자들이 해야 되는 성형, 관상과 성형을 콜라보레이션해서 찍든 그런 식으로 한번 해가지고 영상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어 여러분들 어 제 방송 재밌게 즐겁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